다윗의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그 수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오늘 하나님의 궤를 실어오는 이야기, 그 중에서 웃사를 치신 이야기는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이야기 중에 만족스러운 설명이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왜 웃사를 치셨는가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연구해봤는데 왜 하나님이 웃사를 치셨는지에 대한 어, 누구나 다 고개를 끄덕일 만한 이유를 어, 그 누구도 아직까지 발견해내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 이야기가 전하고 있는 중심된 의미는 매우 명확합니다. 법궤 이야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백여 년 전입니다. 백여 년쯤 전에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국가의 가장 귀한 보물을 빼앗깁니다. 블레셋과 전쟁이 있을 때 법궤를 가지고 나갔는데요. 이 전쟁을 아벡 전투라고 불러요. 아벡이라는 곳에서 전쟁을 치렀는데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삼만 명이 넘는 병사가 죽고 참패를 당합니다. 그때는 다윗이 역사에 등장하기도 전이죠. 그런데 이제 다윗이 역사에 등장해서 역사의 주인공이 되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어요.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지난주에 예루살렘 점령하는 이야기 같이 나눴죠. 예루살렘 시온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삼고 이제 새 나라를 통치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수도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정치적인 중심지의 역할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신앙, 신앙의 중심지의 역할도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종교의 중심지. 그래서 다윗이 생각해낸 것이 하나님의 법궤입니다. 하나님의 궤. 하나님 우리 앞에서, 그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궤. 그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로, 아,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오자. 시온성에 모시자 한 거죠. 누구한테 빼앗겼다고요? 블레셋한테. 그럼 찾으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블레셋으로 가야 되죠. 그런데 블레셋까지 가지 않아도 돼요. 법궤가 블레셋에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스라엘 안에 있었어요. 이 무슨 일이, 이상한 일이냐 하면 백 년 전에 블레셋이 법궤를 빼앗아 갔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매우 기쁘고 즐거웠겠죠. 적들의 가장 귀중한 보물을 탈취해 왔으니까요. 그런데 그 보물이 뭐냐면 신의 상징이에요. 적들의 신의 상징. 그러니까 이 궤를 어디다 놓았냐면 자기들 신의 상징인 자기네들 신전 속에 놨어요. 다곤 신전 안에다 놨어요.
그랬더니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신전 앞, 신전 안에다 놨더니 다음날 신전에 제사를 드리려고 신전 속으로 들어갔더니 어떻게 됐어요? 다곤 신상이 하나님의 궤 앞에 코를 박고 엎어져 있는 거죠. 이거 누가 장난쳤냐 하고 신상을 다시 세워놓고, 그 다음날 왔더니 또 엎어져 있고 또 엎어져 있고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되니까 반복되다가 어느 날엔 마침내 다곤 신상이 하나님의 궤 앞에서 목이 부러지고 팔다리가 다 부러져서 나뒹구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다곤 신전이 있던 그 도시가 아스돗이라고 하는 도시인데 아스돗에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온 이후부터 역병이 창궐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뭐 심한 뭐 피부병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병에 걸려서 픽픽 죽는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궤를, 야, 이 궤가 문제인가 보다. 이 이스라엘의 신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하고 아스돗에서 가드라고 하는 도시로 옮겨갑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가드의 역병이 창궐합니다. 안 되겠다. 에그론으로 옮기자. 에그론에 옮겼더니 이번에는 에그론 사람들이 죽어나기 시작합니다. 블레셋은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탈취해온 자랑스러운 전리품인 하나님의 궤를 견뎌내지 못하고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요. 칠 개월 만에 돌려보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궤가 도착한 이스라엘 지역이 벳세메스라고 하는 곳이에요. 벳세메스에 하나님의 궤가 다시 돌아옵니다. 어떻게 보내냐면요, 소에 실어가지고 소를 누가 끌고 가는 것도 아니고 소가 알아서 끌고 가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사람 없는 빈 수레가, 빈 소만 끄는 빈 수레가 벳세메스에 터덜터덜 도착하는 거죠. 벳세메스 사람들이 이거를 보고 너무나 깜짝 놀랍니다. 이 하나님의 궤, 잃어버린 줄만 알았던, 탈취당한 줄만 알았던 하나님의 궤가 다시 돌아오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기쁘고 감사해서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렇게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다가 그만 잘못을 저질러요. 뭐 누가 그랬는지 이름은 나오지 않아요. 몇 명이 그랬는지도 나오지 않는데 하나님의 궤 안에 뭐가 있나 들여다보려고 하나님의 궤를 열어봐요. 감히. 우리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의 궤를 누가 관리하고 누가 담당하죠? 레위 사람들이, 제사를 맡은 레위 사람들이 관리하고 담당하죠. 어떻게 관리하나요? 우리가 집에 있는 컴퓨터 관리하듯이 어 이거 내, 내 담당이야 하고 뭐 쓸고 닦고 뭐 그런 식으로 하나요? 아니에요. 감히 범접하지 못하게, 감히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휘장을 치고 장막을 치고 그 가운데 지성소 중간에 법궤를 모시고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제사장만 들어가요. 대제사장만 들어가서 법궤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법궤예요. 그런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 법궤가 도대체 뭔가 하고 그냥 단순한 호기심에 감히 하나님의 궤를 열어봐요. 그래서 벧세메스 사람들이 오만 명이 넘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는 무서워서 하나님 계신 궤이지만 너무나 무섭구나 하고 이 궤를 기랏 여아림이라고 하는 동네로 보냅니다. 그때부터 기랏 여아림에 있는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의 마당에, 뒷마당에 방치된 거죠. 방치된 채로 백여 년이 흘러온 겁니다. 법궤는 블레셋에 빼앗기기는 했지만 사실상 법궤를 잃어버린 게 아니었어요. 법궤는 다시 돌아왔어요. 그런데 그 중요한 법궤를 이스라엘이 소중하게 간직하지 않았어요. 사무엘 훌륭한 선지자였습니다만 이상하게 법궤에는 소홀했어요. 사울왕 법궤에 아무런 관심도 없었죠. 까맣게 잊고 삽니다. 사실상 그래서 백여 년 동안 하나님과 떨어진, 하나님과 잊혀진 그런 세대를 이스라엘이 백 년을 보내요. 이제 그런 상황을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을 모시자 다윗 왕이 새 시대를 열어가는 겁니다. 다윗은 무려 삼만 명의 병사를 데리고 바알라로 갑니다. 바알라가 기랏 여아림의 다른 이름이에요. 하나님의 궤가 무려 백 년 동안 방치되어 있던 아비나답의 집에 도착합니다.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습니다. 이스라엘 성으로 화려한 행진을 시작합니다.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삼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왔으니 얼마나 그 행진이 대단했을까요? 앞에서 뒤에서 꽹과리를, 심벌즈를, 소구를 치고 온갖 악기와 수금과 거문고를 탔다고 성경이 기억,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은 법궤 반환 행사, 그 행렬을 지금 성대하게 치르고 있는 중입니다. 온 세상 떠들썩, 떠들썩하게 지금 광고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 우리의 중심에 계신다. 하나님이 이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모시고 살 거다. 그런데 그 행사 중간에 커다란 사건이 생깁니다. 수레를 지금 소들이 끌고 있죠. 소들이 끌고 있는데 갑자기 이 소들이 미끄러졌는지 뭐 벌레에 놀랐는지 뱀이 한 마리 튀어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갑자기 소가 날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궤가, 수레가 흔들거리고 하나님의 궤가 미끄러져 떨어질 것만 같습니다. 바로 그때 웃사라는 사람이 아비나답의 아들인데요. 그 아비나답의 집의 자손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다급히 손을 뻗어서 법궤를 꽉 붙듭니다. 잘했죠? 다행히 법궤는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부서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진짜 큰일은 이 뒤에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법궤를 손으로 움켜쥔 웃사를 치신 거죠. 법궤 옆에서 즉사합니다.
법궤 운반 행사가, 법궤 귀환 이 행렬이 어떻게 됐을까요? 다 엉망이 되고 맙니다. 다윗은 화가 나가지고 오벳에돔의, 오벳에돔이라는 사람의 집이 그 근처에 있었나 봐요. 그 근처에 있는 오벳에돔의 집에 법궤를 내팽개치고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이게 오늘의 사건이에요. 법궤가 무엇이냐 기억을 한번 되살려 봅시다. 크기가 일 미터 이십 정도 되고요. 길이는, 어, 길이가 일 미터 이십, 폭이 육십, 넓, 높이가 육십 정도 되는 이런 직사각형 나무 상자예요. 그 상자의 뚜껑은 순금으로 만들어서 붙였어요. 이 상자의 표면을 순금으로 다 입혔어요. 그리고 그 뚜껑 위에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의 모습을 어, 만들어 놨어요. 그 그룹 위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야기를 나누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에요. 대제사장들이 그 그룹, 아, 법궤 앞에, 법궤의 뚜껑을 속죄판이라고 불렀는데요. 그 속죄판 앞에 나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우리의 이야기를 하나님께 들려드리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바로 그런 곳이에요. 이 법궤는 상자인데요. 이 상자 안에 세 가지 물질이, 세 가지 물건이 담겨 있어요. 그 세 가지 물건이 무엇인지 기억나십니까? 첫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셨던, 모세를 통해 모든 백성에게 주셨던 십계명 돌판이 그 법궤 안에 들어있고요. 두 번째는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셨던 만나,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그 안에 들어있고요. 세 번째로는 아론의 지팡이, 싹이 난 아론의 지팡이가 들어있어요. 이 물건들은요, 단순히 이런 귀한 물건이니까, 보물이니까 이 안에 넣어서 간직하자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실제로 우리와 동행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상기시켜주는 증거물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생각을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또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베풀어 주시는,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이 경배하는 하나님께서 그냥 저기 멀리 하늘 위에 우리는 만나지도 못하고 그냥 하나님이라는 신이 계신데 하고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역사 속에서 우리와 만나고 일하셨다고 하는 그 증거를 법궤 안에 간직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법궤가 왜 웃사를 죽게 했을까요? 웃사는 왜 죽었을까요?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성경은요, 때로 우리에게 명확한 답변을 해주지 않아요.
수많은 질문을 성경에 있는 문제에 대해서, 성경 속의 이야기 대, 이야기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몇천 년 동안 질문을 하는데 성경은 명확한 답을 우리에게 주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왜 답해주지 않을까요? 수많은 사람이 그렇게 기도하고 수많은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께 묻는데 왜 답을 해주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뭔가 하나님 스스로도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일을 하셔서 할 말이 없어서 <laughs> 대답 안 하셨을까요? 기독교를 공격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이 웃사를 치신 베레스웃사 이야기를 하나님도 할 말이 없으니까 조용히 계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이 이야기는요, 우리가 하나님 왜 웃사를 치셨습니까? 라고 묻는 그 물음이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답변을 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내놓으라고 요구하는 그 답변이 하나님이 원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민해봐라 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거죠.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이제 수학 문제를 푸는데, 수학 문제를 푸는데 철수가 뭐 소금물을 몇 프로를 이렇게 하고 뭐 그런 예, 그런 문제들 있잖아요. 소금을 얼, 소금물 몇 그램에 소금 몇 그램을 넣어서 몇 프로를 만들고 영희가 이렇게 몇, 만들었는데 거기에다가 물을 얼마나 넣으면 뭐 그 소금물 어떻게 되느냐, 이런 수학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문제는 뭐를 풀라는 거예요? 소금물이 어떻게 되느냐를 풀으라는 거죠. 그런데 그 문제를 받아든 학생이 철수하고 영희는 왜 설탕이 아니라 소금 가지고 이거를 했을까라고 고민하면 수학 선생님이 뭐라고 대답해 줄까요? 여러분이 수학 선생님이라면 아이들이 수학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 선생님, 이 문제를 어떻게 풀까요? 이 소금물에 대한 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아, 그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소금물의 농도가 이런 거야 하고 자세히 자상하게 알려주시겠지만, 그 문제를 들고 와서 선생님, 왜 얘네들은 소금 가지고 이랬나요? 설탕으로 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여러분 뭐라고 하시겠냐고요. 예끼 이놈아. 예끼 이놈아. 문제를 제대로 봐라. 문제를 제대로 보고 제대로 풀어라. 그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이랬겠죠. 꿀밤한데. 베레스 웃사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그 이야기를 해줍니다. 왜 하나님 웃사를 치셨을까? 하나님의 궤가, 법궤가 떨어지지 않게 손으로 붙든 게 뭐가 잘못된 일이라고. 그럼 떨어지는 거 눈으로 보고 있어서 법궤가 와그작 부서져야 했는가? 그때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은 뭘까? 내가 웃사의 자리에 있었더라면 난 어떻게 할까? 그 질문을 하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웃사는 주제넘게 하나님을 관리하는 하나님의 책임자 역할을 하려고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관리해 주시는 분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오늘 나타난 웃사의 모습은 하나님의 궤를 마치 내가 붙들지 않으면 하나님이 부서지고, 내가 단도리하고 내가 간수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무너져 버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궤를 붙들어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지키는 일이 자기에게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우쭐해져 있어요. 레위 지파가, 레위 지파에 선택된 대제사장들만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대해야 했는데 백 년이나 되는 긴 세월 동안 우리 집 앞마당에, 레위 지파도 아닌 유다 지파 사람이에요. 우리 집 앞마당에 방치되어 있는 하나님의 궤를 내 것인 양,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닦고 내 마음대로 들여다보고 그 앞에서 제사도 지내고 맘껏 하나님의 궤를 유린해왔던 거죠. 하나님을 섬긴다는 명목으로. 그러면서 웃사의 아비나답 가족의 마음은 아마도 아마도 오만해져 있었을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궤를 관리하고 있어. 내가 하나, 아무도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 모두가 하나님의 궤를 업신여기고 소홀히 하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궤를 간직하고 있는 사람이야. 왜 이래? 나 아미나, 하나님의 궤가 우리 집 마당에 있어. 나 아비나답의 아들이야. 웃사가 이러지 않았을까요? 웃사가 하나님의 궤를 붙든 것은 궤가 흔들거리니까 뭐 물컵이 떨어지려고 하니까 반사적으로 잡은 이런 반사적인 행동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궤를 지킨다라고 하는 오랜 동안 그에게 심겨진 그 망상이 표출된 것이죠. 법궤는 손으로 만져서는 안 돼요. 출애굽기의 말씀을 보면 어떻게 운반하라고 되어 있는지 기억나십니까? 고리에다가 채를, 나무로 된 긴 채를 꿰어서 레위인들이 메고 운반하라 그래요. 오늘 그런데 웃사는 어떻게 운반합니까? 수레에다가, 소가 끄는 수레에다가 싣고 운반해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하나님의 명령대로가 아니라 인간의 생각대로, 아, 이렇게 해도 돼요. 백 년 동안 계속 이렇게 해왔어요. 괜찮아요. 성경에 적혀 있는데, 아, 그건 그렇게 적혀 있는 거고 우리는 이렇게 해왔어요. 아마 웃사가 이러지 않았을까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가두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관리하고, 내가 하나님을 책임지고. 웃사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성경은 오늘 웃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위험 경고를 보여주고 계세요. 어떤 위험 경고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믿을 때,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할 때 하나님을 아름답게 섬기고 순종하며 섬기는 그 수준을 벗어나서 오만해지고 교만해지지 않을까 하는 경고예요.
하나님에 대해 배우고 지식을 얻고 순종하고 기도하에 훈련을 받아요. 훌륭하죠? 회개하고 믿고 따라요. 아름답죠? 진리를 배워갑니다. 예배를 배워갑니다. 공동체 안의 관계를 배워갑니다. 훌륭하죠? 새롭게 발견한 삶의 의미를 가지고 삶의 소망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요. 신앙의 길에서 여러 가지 주어진 책임도 있어요. 그 책임도 완수해 나가면서 그 책임도 져나가면서 훌륭한 신앙인으로 성장해요. 인정도 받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신앙적인 조언까지 해주는 그런 위치에까지 올라가요. 다 좋고 옳은 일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는 선을 넘어가요. 하나님의 자리를 우리가 꿰어차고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으스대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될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이런 거야. 하나님 앞에서 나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고 하나님 일러주세요 하고 머리를 조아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제 많이 알아서 하나님의 뜻을 많이도 배워서 하나님의 뜻을 많이 행해봐서 많이 안다고 내가 판단해서 해도 된다고 우리는 신앙 앞에서 그렇게 오만한 사람들이 되어갑니다. 알고 있죠? 성경을 읽을 때도 그렇습니다. 너무나 익숙한 말씀, 열 번이요 백 번이고 읽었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새롭게 하나님 지금 오늘 나에게 새롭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읽지 않아요. 아는 이야기야 하면서 넘어가요. 아니요. 그렇게 되지 말라는 거죠. 모든 순간 순전하게, 모든 순간 새롭게, 모든 순간 겸손하게. 웃사의 마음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백 년 동안 내가 관리했어. 당신들 신경도 안 쓸 때 내가 하나님에게 관리해왔어. 내가 잘 알아. 어, 수레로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 이렇게 해왔어. 어, 흔들거리면 잡는 거야. 괜찮아. 꿰, 채를 꿰어서 움직이는 거 그거 옛날 이야기야. 괜찮아. 이렇게 해왔어. 그런 게 아닌 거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고 어느 순간 예배를 관리하기 시작합니다. 예배의 시간, 예배의 시간과 장소 속에 순전하게 녹아들어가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시간과 장소를 내 마음대로 지배하려고 하죠. 웃사처럼 행-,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우리는 머지않아 죽은 사람이 되고 말지도 모릅니다. 웃사의 진심은 그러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웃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무엇을 이야기하실까? 거룩한 상상력으로 웃사에게는 미안합니다만 웃사에게 이런 잘못이 있지는 않았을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말씀만 보면 우리 팔 절까지 읽었는데요. 구 절 그 뒤에 말씀을 읽어보면 다윗이 화가 나요. 화를 내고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하고는 화를 내고는 그 길 옆에 있던 오베데돔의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하나님의 궤를 다시금 방치하고 예루살렘으로 도망가 버려요. 언뜻 하나님께 불경한 것 같지만 다윗은 지금 솔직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관리하려는 게 아니라 솔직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내 마음을 내어놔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순종만 하고 아름답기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만 하고 하나님 앞에 예, 예만 해야 됩니까? 아니죠. 하나님 앞에 우리 화날 때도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억울할 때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그 하나님의 명령이 듣기 싫을 때도 있잖아요. 다윗은 그 모든 마음을 순전하게 내어놓습니다. 그리고는요, 그 뒤에 일이 중요합니다. 삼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깊이 깊이 생각합니다. 깊이 깊이 생각한 연후에 다시 하나님의 궤를 모시는 정중한 예법대로 하나님의 궤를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옵니다. 다윗은 춤을 춥니다. 이성적인 판단을 초월한 일상의 효율성과 관리를 초월한 곳에서 그저 기쁘게 춤을 춰요. 하나님 내 곁에 오십니다. 내가 모든 것을 내어놓고 내 뜻을 버리고 내 판단을 버리고 하나님을 그저 모시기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하나님께 반응하죠. 소가 뛰어서 법궤가 떨어질 것만 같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땅에 떨어져 부서지기 전에 붙들어야 할까요? 아니면 붙들면 내가 죽으니까 떨어지라고 놔둬야 할까요? 우리는 이것을 묻는데요. 문제는 잘못되었습니다. 그 문제가 아니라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가 아니라 이런 일이 일어난 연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 연후에 하나님 이상한 분이다라고 하나님을 정죄할 것이냐? 하나님, 이런 하나님 믿지 않겠다라고 하나님을 떠날 것이냐? 화를 내고 하나님 나에게 억울한 일을 하셨다고 하나님을 떠날 것이냐? 아니죠. 다윗의 모습을 보고 배워야 됩니다. 곰곰이 생각하고 곰곰이 기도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나의 올바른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삼 개월이 되도록 숙고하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한 후에 다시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십니다. 그 일에, 다시 하나님을 모셔오는 일에 우리의 잘못으로 죽게 되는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모셔야겠다 결단합니다. 하나님의 진노함을 받게 되더라도, 내 안에 분노와 화가 다시 솟아나더라도 마침내 하나님을 모시고 기뻐 춤출 수 있는 그날을 소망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게 정답이죠. 웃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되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하나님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헤아리지 못하고 헤아릴 수 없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로 인하여 우리가 진노를 입고 화를 입고 슬픔을 입고 고난을 입고 심지어 죽게 되더라도 하나님을 떠나버리겠습니까? 아니면 깊은 고민과 깊은 기도 후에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겠습니까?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와 온전히 올바르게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회복해 보겠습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바로 그것이죠. 우리의 삶에 웃사보다 더한 일이 얼마나 더 많습니까? 웃사는 제가 웃사를 조금 매도하면서 웃사를 나, 너무 나쁜 사람으로, 웃사의 진심이 안 그럴 수도 있는데 웃사를 너무 비하하면서 말씀드렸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웃사보다 더한 일을 우리는 하면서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죽지도 않고 용케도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개월이 뭔가요? 삼 년이 삼십 년을 기도하고 순종하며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고 있나요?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다시 섬겨야겠다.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이 온전히 나를 경배해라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야겠다. 우리는 그렇게 고민으로 우리의 삶을, 참된 기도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고 있느냐 하는 거죠. 다윗의 삼 개월, 우리의 삼 년이 되고 삼십 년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남아있는 모든 순간 동안 우리에게 일어난 그 모든 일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그 길로 돌아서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